사람의 생명이 내 사진을 뭐 이렇게 눈을 찔렀는데 그 집 아들이 놀이터 가서 눈이 찔려 죽었죠. 과다출혈로 죽었지. 그런 정도는 이 우주의 백궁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일들이 많아. 알겠죠? 그 사람은 직접적으로 피해가 많이 왔지. 그러니까 막 나를 잘못된 보도를 보고 오해를 한 것일 수도 있어. 그래도 그는 용서받을 수 있나 없나? 신인에 대해서만큼만 그게 에누리가 없어요. 바로 여러분 백회 열리고 레벨 나가고 천사 나가잖아. 그래 안 그래? 바로 나타나 버려요. 이제 이런 심판 때는 바로 나타나. 내가 지금 선거 때라서 깊이 이야기 안 하겠는데, 이 물이 인간의 생명의 선천지본, 인간의 생명의 후천지본. 그러면 선천의 우리 생명의 근본은 뭐냐? 하늘에서 가지고 온 거. 그 생명의 근본은 이게 뭐겠어요? 기야. 여러분들은 그냥 기가 있으니까 심장이 뛰잖아. 근데 기를 통제하는 게 영이야. <laughs> 여러분의 생명을 통제하는 게 영이라는 걸 알아야 돼. 그거를 자주버리 하는 자가 여기 있어 없어? 와 있죠? 와 있다니까? 여러분들의 후천지본은 여러분이 지금 이 세상에 태어난 이후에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는 뭐가 있어요? 여러분이 살아있는 동안에 잘 먹으면 피가 좋아져 안 좋아져? 여러분들이 조혈작용, 이거는 피는 여러분이 마음대로 하는 거야. 맞아, 맞아요. 아, 내 피를 당뇨병 걸리게도 할 수 있고 고혈압이 되게도 할 수 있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후천적으로 만드는 거 맞아, 맞아. 운동 안 하면 이거 고지혈증이 오질 않나, 뭐 별게 다 올 수가 있어요. 이거는 후천의 근본이야. 후천지본이야. 그럼 그 사람이 다친 거는 선천지본이야, 후천지본이야? 후천지본이야. 자기 스스로 잘못을 해가지고 자기가 다친 거야. 불교에서는 인연인과죠? 인과업보죠? 그러니까 인연인과 인과업보가 후천지본이라는 거야. 우리의 피가 깨끗하고 안 하고는 자기가 욕심을 많이 내고 음식을 많이 먹으면 피가 탁해져. 근데 어린애는 음식을 조금씩 먹으니까 피가 맑아. 그래서 어린애가 두통이 있다 이런 소리 잘 안 할 수 있지. 그래 안 그래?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예요. 근데 어른들은 막 술도 퍼마시고 담배도 먹고 막 이것저것 음식을 욕심을 내가지고 막 소금도 먹고 그러니까 피가 어떻게 돼? 탁해져 버려. 그러니까 이 피도 음양으로 나눠야 돼. 이거는 양이야. 음은 또 뭐요? 음은 뭐라고 해야 돼?
혈액이 되죠. 혈액. 이거는 양이고 이거는 음이야. 혈액. 그죠? 혈은 뭐예요? 적혈구예요. 적혈구죠? 이거는 뭐예요? 오줌이야. 아니, 우리가 나올 때는 오줌이지만 피 속에 있는 게 바로 나온 거야. 그게 오줌 아니야? 피 속에 있을 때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걸 뭐라고 그래? 이 액은, 이거는 적혈구, 이거는 우리가 의학적으로, 어? 뭐야? 진액이야, 진액. 우리 몸에 진액이 빠져나간다고 그러잖아. 오줌 눌 때 나가는 소변이 진액이 바깥에 나오면 오줌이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적혈구만 싹 빼버리고 혈액 속에 있는 진액이 싹 빠져나가는 게 그게 오줌이잖아. 액. 그래서 이 액자, 액이 들어있는 거예요. 혈과 액으로 돼 있어. 그래서 우리 혈액이라고 그래. 맞죠? 그러면 이 혈은 양이고 액은 음이다. 음양으로 나눠지죠? 그러면 이 액은 다 줄임말이야. 이거 뭐예요? 진액. 우리가 진액이 빠져나가면 삐쩍 마른 사람은 진액이 한의학적으로 부족한 사람이에요. 맞아, 맞아. 뚱뚱한 사람은 진액이 많아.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이게 기가 없을 때는 뭘 먹어? 인삼을 먹지. 혈이 없을 때는 녹용을 먹지. 무슨지 알죠? 또 이 혈이 부족할 때는 황기를 먹어야 돼. 액이 부족할 때는 당귀를 먹어야 돼. 이렇게 다르단 말이야. 한의학에서. 예? 그러니까 이거와 이거에 처방하는 액이 달라져. 이거와 이거에 달라지고. 이렇게 보면 양이고 음인데, 요 놈을 또 비교하면 여기서 또 이게 양이 되고 또 이게 음이 돼. 무슨 이해가죠? 이건 양이고 이건 음인데, 이것이 또 이거의 자체를 분리하면 또 이건 양이 되고 또 이건 또 음이 되는 거예요. 음 속에 양이 있고 양 속에 음이 있어요. 자, 앞가슴은 이게 음이야. 등짝은 양이야. 이제 이해가죠? 여기는 음이야. 근데 음 속에서도 유방은 양이야. 배꼽은 음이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음 속에 또 양이 있는 거야. <laughs> 맞아, 맞아. 응? 양 속에도 음이 있어요. 자, 얼굴은 양이야. 근데 눈은 음이야. 입은 음이야. 콧구멍은 음인데 코는 양이야. 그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음양이 뒤죽박죽 섞여 있는 게 인체야. 그 인체의 신비가 복잡하죠? 엄청 복잡한데 내한테 들어야 이해가 빨라. 뭐 어디 가서 그러면 선천지본, 인간의 선천지본은 기에서 와. 그럼 인간의 후천지본은 피를 만들어. 기혈작용이 좋아야 돼, 안 돼? 그지? 좋아지겠죠? 이거는 혈액이고, 이거는 조혈작용이야. 이거는 혈액의 작용, 이거는 조혈, 피를 만드는 거, 적혈구가 만들어지는 거. 이거는 액을 만드는 거는 영양분만 잘 섭취하면, 그죠? 이거는 진액이 몸에 들어오는 거죠. 에? 그러면은 우리가 밥을 잘 안 먹으면 뭐가 없어져? 진액이 없어져. 알겠죠? 그러면 혈 중에서 혈은 그대로 있는데 액이 적어지니까 피가 끈적끈적해져가지고 중풍이 걸려. 알겠죠? 그러니까 적당한 물을 먹어줘야 되겠지? 이 액자 보면 물 숫자 변이 있어 없어? 물을 먹으냐 주로 밤에 만들어져. 피는. 밤 야자가 붙어있죠? 피는 이 진액은 밤에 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잠을 잘 때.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생명 선천지본이라는 건 기지만 이 기는 뭐의 지배를 받아요? 기의 지배는 영에서 지배를 받죠? 그 영을 가지고 있는 자가 여기 와 있죠? 그걸 눈을 찔렀다. 좋겠어? 좋겠어요? 그 집안이 영원히 전멸돼 버려요. 영원히, 뭐 지금 나타난 거는 잠깐 일어난 현상이고 완전히 전멸될 때까지 진행이 돼. 그러니까 내가 와 있다니까 아, 저 뭐 미친 사람이 와 있나 이런 사람도 있는데 나는 답답한 게 없어요. 나는 하나도 답답하지 않아. 응? 뭐 대통령은 임기 5년이면 물러나지만 허경영 임기가 있나? 신인 임기가 있나?
유엔본부 유치하면 국가 경제 발전하고 남북전쟁 없어지니 세계 평화 이루어지네. 뉴딜 정책 실행하면 지역 문제 해결되고 국민연금 없어지니 세상 살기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